시장이 하락하면 대형주인 한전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수익원이 하나 더 생겼죠. RE100이 도입될 예정인데요. 쉽게 말해서 웃돈을 주고 전기를 구매해야 되는 거죠. 한국전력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손절 가격과 지지선, 저항선 잘 잡으시고, 중장기 투자자라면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을 시장 상황에 맞춰서 각기 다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투자의 길라잡이 주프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한국전력의 세 번째 업데이트 영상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한국전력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전력도 시총 24위의 덩치 큰 종목이기 때문에 시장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한전의 펀더멘털, 기초 체력에는 그 어떠한 문제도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수익원이 하나 더 생겼죠. 지금부터 한전의 새로운 내용들 소개해드릴 테니까 투자에 참고하실 분들은 구독하시면 유익한 시간이 되실 겁니다. 먼저 한국전력 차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단기간에 급등한 이후로 조정이 계속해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한전을 관망하신 분들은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지 않느냐라는 질문들을 하셨고, 단기 고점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손절을 해야 되느냐라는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중장기 투자 측면에서 본다면 이러한 기계적인 하락은 잔파도에 불과합니다. 주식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잔파도에 신경 쓰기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큰 파도를 보는 시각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스피 2% 하락했습니다. 대형주는 2.2% 하락했고요. 한전은 2.5% 하락했습니다. 그냥 시장만큼 하락한 거예요. 중장기 측면에서 유틸리티 섹터인 한국전력을 단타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손절 가격과 지지선, 저항선 잘 잡으시고 대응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중장기 투자자라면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을 시장 상황에 맞춰서 각기 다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한전은 코스피 시총 24위의 덩치 큰 종목입니다. 시장이 하락하면 한전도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선 현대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외국인은 대형주 위주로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고, 기관도 연기금이 국내 주식 비중을 17.3%에서 16.8%로 줄이기로 하면서 대형주를 위주로 기계적인 매도 물량이 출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전의 수익성이 악화됐다거나 악재가 터졌거나 해서 하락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한전의 새로운 수익원이 될 수 있는 제도 RE100이 도입될 예정인데요. RE100은 전기 사용 전력의 100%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지금은 전기 발전 원료로 석탄이나 원유, 원자력 등을 사용하지만 글로벌 환경 이슈인 탄소 중립을 위해서 2050년까지 태양광이나 풍력, 수력 등의 재생에너지로 생산한 전기만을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왜 한전의 새로운 수익원으로 급부상했느냐? 재생에너지 생산 전력 구매를 원하는 전기 소비자가 전기료와는 별개로 녹색 프리미엄이라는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웃돈을 주고 전기를 구매해야 되는 거죠. 전기 소비 주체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산업용 전기, 즉 기업이 사용하는 전기입니다. RE100 달성을 위해서 기업은 앞으로 한전에 웃돈을 주고 전기를 구매해야 될 겁니다. 물론 이 RE100 도입을 위해서는 법령 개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어떻게 전개될지 명확하진 않습니다. 더군다나 주가 측면에서 한전은 필수 소비재, 경기 방어주에 속하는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필수 소비재가 뭐냐 하면 경기가 좋고 나쁨을 떠나서 인간이 생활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소비해야 되는 재화를 말하는데요. 경기가 아무리 안 좋아도 전기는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필수 재화입니다. 전기 사용량이 급격히 줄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경기가 안 좋을 때나 시장이 급락할 때 오히려 한전의 주가 안정성은 높다는 거죠. 반대로 시장 상황이 좋아져서 국제유가가 상승하면 한전의 수익성도 대폭 개선될 거고 주가도 상승 탄력을 받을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코로나가 종식되고 경기 회복의 징후가 나타나면 국제유가가 상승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최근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국제 원자재 가격 보고서에 따르면 원자재 값 회복이 빠르다, 유가의 상승세가 뚜렷하다고 밝혔습니다. WTI 선물의 일봉 차트입니다. 작년 11월을 기점으로 계속 상승해서 배럴당 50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작년에 WTI 유가가 평균 40달러 아래에서 움직인 걸 감안하면 최소 25% 이상 상승한 거죠. 키움증권의 전망에 따르면 한전의 향후 영업이익은 연간 2조 5천억에서 3조 원 수준은 확보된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연료비 연동제를 처음 적용한 전기요금 청구서가 전국에 발송됐습니다. 이 제도가 앞으로 한전의 수익성을 대폭 개선하는 역할을 할 겁니다. 그동안은 국제유가가 상승하면 한전의 수익성은 낮아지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최근에 연료비 연동제 도입으로 인해서 이 공식이 깨졌습니다. 연료비 연동제는 말 그대로 국제유가의 등락을 전기요금에 반영하겠다는 겁니다. 국제유가가 하락하면 전기요금도 인하, 국제유가가 상승하면 전기요금도 인상하겠다는 거죠. 연료비 연동제의 핵심은 전기원가의 가격 변동 리스크를 한전이 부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시장은 하락하고 있지만 한전의 이익 개선은 앞으로 더욱 빨라질 겁니다. 우리 실생활에서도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인해서 여름에는 더 덥고 겨울에는 더 추운 기상이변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최강 한파로 인해서 최대 전력 수요가 겨울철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최대 전력 수요는 9,020만 킬로와트를 기록, 겨울철로는 사상 처음 9천만 킬로와트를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여름에는 폭염이고 겨울에는 한파가 계속 이어지니까 전기 소비량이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시장이 하락하면 대형주인 한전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2% 하락할 때 한전이 10% 하락했다면 한전의 펀더멘탈에 변화가 있는 거지만 시장만큼 하락한 거는 기계적인 하락에 불과합니다 최대 전력 소비량과 연료비 연동제로 한전의 펀더멘탈은 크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연료비 연동제 올해 처음으로 시행됐습니다 1년 뒤에 이 제도가 한전을 어떻게 탈바꿈시킬까요? 중장기 투자자분들은 잔파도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큰 파도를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주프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한국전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